사실 뭐 설레임 하면은 홍인규죠. 사실 거의 차태현이거든요. 고등학교 때 만난 첫사랑과 지금까지 결혼을 해서 아이 셋을 낳고.
그렇죠. 저는 와이프 고, 고삼 때 제가 스물한 살?
어?
두 살?
어.
아, 스물한 살이지.
세 살 차이?
스물한 살 때 얘 데려다주고 어, 또 헤어지기 싫어서 우리 집에 데려다주고 또 헤어지기 싫어 얘 데려다주고 어, 또
아, 그거 많이 하지.
어.
헤어지고 데려다주고 이거를 계속 매일매일 했어. 너무 같이 있고 싶어가지고.
어.
어.
그러다가 그때 당시에 무보증 오십만 원짜리 방 하나를 얻어.
오.
무보증 방 하나 얻어서 어. 주인집 옆에 딸린 그냥 사글세방 같은 거지 같은 방을 하나 얻어서 집에서 뭐 냄비 하나 훔쳐오고 뭐 그릇 몇 개 훔쳐오고 이제 좀 지나서 졸업을 하고 첫 동거를 시작했는데 첫 동거를 시작했는데 그렇게 매일 밤이 행복했는데
어. 그렇지, 그렇지. 어. 아, 동거라고 하니까 설레이는 게 확 들어간다. 동거를.
아니 그럴 수 있지 뭐.
네, 그때 당시에 이제 졸업을 하고 졸업을 하고 어 졸업을 하고 얼마나 그때 서로 사랑하고 이제 매일 밤이 행복한 날이잖아요.
아, 졸업하고, 졸업하고.
주인집이 너무 시끄러웠나 봐. 문을 발로 뻥 차고 문을 발로 뻥 차고
오. 오.
야, 그만 좀 떠들어라. 짐 다 싸고 밤에 쫓겨났어.
진짜?
갈 데도 없고.
어.
이게 좀 설레임 배틀인데요.
제가 도전하겠습니다.
좀 설레이는 얘기가 사실.
제가 도전하겠습니다.